바보의 여정 하드모드 일 장 나홀로 전투 전체입니다. 난이도를 올려서 플레이는 전혀 하지 않았으며 랭킹 말고 무슨 보상이 있는진 잘 모르겠네요. 보상이 있으면 보상 먹을 수 있는 수준으론 해볼 텐데 없어 보이긴 합니다.
빛은 우리와 함께하리라.
초반엔 그냥 때리면 잘 죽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뒤로 가면 감염을 걸어서 아주 약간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君の役に立てたらいいな。
검난나 한 방에 캐릭 하나씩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라서 회상 한번 해줬고
何か 手伝えるかい？
기분이 상쾌하군.
든든하군요.
검난나로 세게 때리고 이만다로도 세게 때려서 잡았습니다.
같이 전진해요.
스테이지 일은 별 내용 없으니 skip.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극소 발견! 계속 전진! 함께 갑시다. 든든하군요. 죄는 벌을! 심판의 때다! 하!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정복이다. 대기다. 정복이다. 그래.
죄를 벌을! 이 완벽한 승리, 그리고 함
스테이지 이는 다른 적 나오기 전에 검난이랑 이만다로 빠르게 잡아줘서 더 설명할 게 없어요. 적 나오기 전에 잡으면
I'll show them what happens when a sorceress is enraged.
빠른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끝냅시다.
급소 발견! 알겠어요.
함께 갑시다. 심판의 때다. 죄를 벌을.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이 완벽한 승리.
스테이지 삼입니다. 육 턴을 버티는 건데 늑대들 이동 거리가 길고 이만다 같은 경우 한 대 맞으면 사망해버려서 회상을 한 번 했네요. 애초에 육 턴을 버텨야 하는 스테이지다 보니 적에게 맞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Come, time's of the essence.
저의 경우 나오는 족족 잡아서 클리어했는데 난이도를 높이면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에다 상자 같은
You're certain?
같이 전진해요.
걸로 늑대들 모속에 막는 그런 방식이 좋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함께 전진!
안 해봤으니
Hmm.
이 전장은 내 뜻대로 다루겠다.
진짜 되는진 잘 모르겠지만 스킵합니다.
함께 갑시다.
Come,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헛! 우린 정말 잘 맞네요. 헛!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함께 갑시다. 죄를 벌을. 심판의 때다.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죄여.
이 전장은 내 뜻대로 다루겠다.
든든하군요.
대기다.
심판의 때다. 죄를 벌을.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함께 갑시다. 야! 죄업 멸각.
Come, time's of the essence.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든든하군요.
판결이다. 판결이다. 너무 약하다. 그래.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급소 발견. 계속 전진. 끝냅시다. 계속 전진. 알겠어요.
함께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그래.
전진해요. 헛! 우린 정말 잘 맞네요. 당신을 믿어요.
함께 갑시다. 죄에는 벌을! 야! 네, 알겠습니다.
Come, time's of the essence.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고마워요.
You're certain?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소탕해주지.
Come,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끝냅시다. 계속 전진.
함께 갑시다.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암야의 도살인 죄악을 쳐부수고
스테이지 사는 엔피씨가 위치로 이동할 때까지 보호하는 건데 일단 엔피씨가 한두 대 맞아도 죽진 않았습니다.
이 전장을 내가 정복하겠다.
제가 한 것처럼. 방패맨과 국맨을 빨리 잡아주고 대충 대기해도 클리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같이 전진해요.
전 그냥 앞으로 들이박다가
함께 전진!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검난나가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지만 별 세 개랑 상관없으니 그냥 갔습니다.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스킵.
끝냅시다. 알겠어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정복이다. 그래.
같이 전진해요.
당신을 믿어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소탕해주지. 대기다.
같이 전진해요.
우린 정말 잘 맞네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희망의 불꽃은 다시 타오른다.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도망칠 곳은 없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음! 전사들이여, 지금이야말로 승리의 향연에
스테이지 오입니다. 여기서부터 무식하게 돌진했다가 이렇겐 클리어 안되네 라고 생각했네요. 정확한 gimmick이 뭔지 읽어보지 않아 모르지만 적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자기 주변 한 바퀴의 데미지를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따라서 크바레로 균등하게
진정.
든든하군요.
에이치피 빼주고 뒤로 빠진 뒤 검난이와 이만다로 한 방에 다 터트릴 생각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다.
이었으나 두 마리만 죽길래 그냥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친구들은
흥미롭군.
Come, time's of the essence.
알아서 내려오길래 오는 족족 하나씩 멀리서
This ought to help. You shan't get out of here.
잡아줬네요. 근거리보단 원거리가 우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Skip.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극소 발견!
알겠어요. 함께 갑시다.
죄는 벌을! 심판의 시대다!
네, 알겠습니다.
죄여, 멸각, 죄는 벌을!
별거 아니었어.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단결이다. 정복이다. 너무 약하다. 그래.
같이 전진해요! 헐!
알겠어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별거 아니었어. 그래, 서두를 건 없지.
함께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Come, time's of the essence. You're certain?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대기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그래, 서두를 건 없지.
Come, time's of the essence. You're certain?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Hmm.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정복이다!
함께 갑시다. 심판의 때다. 죄를 벌을. 죄여, 멸각, 죄를 벌을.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리석은. 이걸로 끝이다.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 마치 거센 폭풍우 같군.
Come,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별거 아니었어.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함께 갑시다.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그래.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급소 발견! 끝냅시다. 계속 전진!
전장의 줄다리기는
스테이지 육입니다. 여기부터 적을 때리면 감염이 걸리게 돼서 저와 같이 한 방에 잡을 수 없다면 타알 혹은 예니퍼로 감염을 적당히 치료해주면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그리고 여기부턴 적에게 뭔가 사용 시 주변 한 바퀴에 데미지를 주며 그게 생각보다 아픕니다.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따라서 그것도 맞고 감염도 걸리면 죽을 수 있습니다.
진정!
든든하군요.
저도 캐릭 하나인가?
도와줘서 고맙군.
두 마리가 잡히긴 했는데 별 삼을 달지 못하는 건 아니라 그냥 완료했네요. 애매하다면 꼭 감염을 치료해주세요. 어쨌든 그냥 기동 명령으로 올라가서 팬 영상이라 상세 설명은 스킵합니다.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것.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다.
Come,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끝냅시다.
함께 갑시다. 야! 죄는 벌을!
이 정도쯤이야.
심판의 시대다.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이 정도쯤이야.
네, 알겠습니다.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대기다.
당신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헛! 조금만 더 버티자. 알겠어요.
자네를 믿어. 그래, 서두를 건 없지.
Retreat, and you may still live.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Hmm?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판결이다. 너무 약하다.
전장의 줄다리기는 칼날을 섞기 전부터 시작.
마지막 스테이지 칠입니다. 여기도 육과 마찬가지로 때리면 주변에 데미지를 주고 때릴 때마다 감염이 걸리네요. 처음에 바로 위로 올라가서 때려봤는데 괜히 우리 편이 감염 걸려서 죽는 바람에 별 세 개가 안 될 것 같아. 아래서 대기한 후 한 방에 잡고 예니퍼로 에이치피도 회복시켜줘서 클리어했습니다.
전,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크바레나 예니퍼 대신 다른 힐러나 서포터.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든든하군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한 무리 잡고 heal 주면서 감염 해제하고 한 무리 잡고 heal 주고 감염 해제하면
어리석은. 그래, 서두를 건 없지.
Come, time's of the essence. You're certain?
그리 어렵지 않게 clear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같이 전진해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기분이 상쾌하군. 대기다.
함께 갑시다. 야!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리석은 것. 이걸로 끝이다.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 별거 아니었어.
Come, time's of the essence. This ought to help. I'm putting an end to this charade. You've crossed the wrong sorceress.
도와줘서 고맙군.
You're certain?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급소 발견! 계속 전진! 알겠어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단결이다. 너무 약하다. 정복이다. 소탕해주지. 그래.
함께 갑시다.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리석은 것. 그래, 서두를 건 없지.
Retreat, and you may still live. You shan't make it out of here.
함께 갑시다. 심판의 때다. 죄는 벌을. 죄업 멸각.
I'm surprised.